할렐루야. 음, 여러분은 어떤 일에 슬퍼하거나 또 기뻐하거나 화를 냅니까? 우리가 십 대 때에는 그 학업 성적 또는 친구 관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이십 대가 되어서 이 청춘 때에는 이성의 문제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또 삼십 대에 그 결혼을 하게 되면 부부관계 또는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또 사십 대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승진할까? 막 거기에 이렇게 안달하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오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그 성공과 열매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없다. 예, 갱년기도 찾아오고 나에게 별로 시간이 없다. 그 사이에 뭔가 열매도 맺고 성공해야 될 텐데 그런 이렇게 조바심 이런 것이 이제 많이 생기죠. 이런 것 때문에 기뻐하거나 또는 슬퍼하거나 어떤 때는 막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낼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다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신앙이 어릴 때는, 신앙의 연조가 어릴 때에는 세상 사람들이나 똑같아요. 다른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달라져야 된다. 할렐루야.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지지 않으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씨름해야 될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여전히 복음의 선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런 것들 때문에 막 기뻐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슬퍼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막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런 감정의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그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굉장히 달라졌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전까지 자기가 얻은 모든 것, 그런 것들을 다 복음의 계시를 만나고 난 다음에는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은 참 답답했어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는데 육신적으로 보면 늘 육신의 법을 섬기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너무너무 괴로운 거야. 이렇게. 자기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못하는 이 때문에 그냥 늘 그것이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랬어요. 나중에는 어떻게 달라졌어요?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 인생에 화가 있으리로다. 굉장히 달라졌잖아요. 우리가 이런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감정선이라고 말합니다. 감정의 흐름의 어떤 변화, 이게 변화인 거죠. 예전에 내 감정, 지금의 내 감정, 이 감정이 굉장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감정이 중요합니까? 감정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 감정이 의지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의지가 관철이 되면 막 기뻐하고, 내 의지가 관철이 안 되면 막 슬퍼하고, 어떤 때는 막 분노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그런데 이 의지라고 하는 것은 속성으로부터 나온다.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어떤 사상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그런 속성으로부터 의지가 나오는 거예요. 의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영적인 신분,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세상의 자녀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세속의 사람이냐, 그런 거로부터 이 모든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감정선의 흐름을 우리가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예를 들어 보면 하나님은 창조주, 구원주, 심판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은 뭐예요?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고 사랑이 넘치시고 은혜와 자비가 충만하시고 완전하시고 절대적이시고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온 우주 만물에게 자기의 속성을 관철시켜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의지예요, 의지. 그런 의지를 가지고 막 이렇게 모든 피조물 속에 그런 하나님의 속성을 관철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관철이 잘 되면 하나님이 막 기뻐하시고, 관철이 잘 안 되면 하나님 슬퍼하시고, 심지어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막 이렇게 막 분노하시는 그런 장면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너무 맹숭맹숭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온전케 되기 위하여 막 감정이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구원의 거룩한 방주가 되기 위하여 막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슬퍼하고, 근동의 하나님의 나라가 막 이렇게 확장되어지면 막 기뻐하고, 이런 감정의 변화가 있어야죠. 그런데 아무런 감정의 변화가 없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아무런 그런 감정의 변화가 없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복음의 도구, 복음의 일꾼으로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무런 감정이 없는데. 그러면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이 감정선 때문에 책망을 받습니다. 그게 오늘 성경의 말씀인데요. 그 배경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났잖아요. 다윗이 그거를 진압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피하간에 얼마나 많은 군사와 백성들이 죽었느냐? 놀라지 마세요. 이만 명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생때와 같은 이만 명의 사람이 그 전쟁터에서 죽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뭐냐? 죄의 결과, 죄의 영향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가. 그것이 끔찍할 정도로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멀리 하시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반역 사건 때문에 이제 압살롬이 나중에는 죽게 되죠. 죽게 되었는데 사실은 이 전쟁에서 다윗이 기대하고 있는 바가 있었어요. 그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전쟁은 이겼으면 좋겠다. 당연하죠. 그렇죠? 그래야 왕권이 이제 회복이 되어지니까. 전쟁은 이겼으면 좋겠는데 반역을 했던 내 자식 압살롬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근데 여러분, 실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전쟁은 이만 명이나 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자식이었던 압살롬은 도망을 치다가 그가 늘 자랑하던 머리, 그것이 상수리 나무에 딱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을 요압 장군과 그의 부하들이 가가지고 다 한 번에 죽여버립니다. 근데 사실은 다윗 왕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아주 지엄한 명령이 있었죠. 전쟁에서 이기더라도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해 주라. 이런 명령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압살롬의 그런 분노가 이해가 돼요. 안 그래요? 사실은 압살롬을 외갓집에서 데리고 온 사람은 누굽니까? 요압 장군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압 장군의 밭에다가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는 더 나가가지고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요압 장군의 마음에서는 왕의 지엄한 명령이 있었지만 그냥 눈에 보이자마자 곧바로 가가지고 자기 부하들과 함께 죽여버립니다. 처형을 시켰다고요. 이것이 요압 장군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분노예요. 근데 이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다윗 왕이 슬퍼하는데 보통 슬퍼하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슬퍼해요. 우리가 성경 말씀 오늘 읽었습니다마는 이 사무엘하 십팔 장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 막 슬퍼하고 있는, 보통 슬퍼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슬퍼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 왕이 슬퍼하고 있다는 소식이 누구에게 전하여졌습니까? 엄청나게 희생을 통해서 이 전쟁에서 다윗의 왕권을 지켰던 이 군사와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군사와 백성들은 동의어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뭐 우리가 뭐 국방의 의무 뭐 이래가지고 나가 있습니다만은 그때는 전쟁이 일어나면 백성들이 군사로 차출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군역의 의무가 다 있었어요. 이 소식이 들려오니까 백성들이, 군사들이 이거 기뻐해야 될런지 슬퍼해야 될런지 알 수가 없고, 우리가 전쟁에서 괜히 이겼나?
우리가 이 전쟁에서 괜히 희생했나? 이런 막 자괴감 같은 것들이 그 마음에 들기 시작하니까 마치 패잔병처럼, 전쟁에서는 이긴 사람들이 패잔병처럼 성 안으로 기어 들어옵니다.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군의 사기는 막 그냥 현격하게 떨어지고 있고, 국가의 꼴은 말이 아니고, 왕은 막 저기서 슬퍼하고 있고, 백성들은 기뻐해야 될런지 슬퍼해야 될런지 모르겠고, 그와 같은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화가 나가지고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막 책망을 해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아주 점잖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내용을 사실 읽어보게 되면 엄청나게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지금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그랬어요. 오늘 내가 깨닫게 된 것은 뭡니까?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 하였나이다. 이 기가 막힌 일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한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모든 군사들과 백성들이 다 왕으로부터 이탈하게 돼서 왕 근처에는 한 사람도 없게 될 것입니다. 라고 책망을 한 거죠. 결국 무엇을 지적한 것입니까? 왕으로서 감정선이 잘못되었다. 이 순간에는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면 안 된다. 이 순간에는 공동체적인 감정을 가져야 된다. 왕이라면, 당신이 왕이라고 하면 공동체적인 감정을 가져야 된다. 그렇지 않고 단순히 아비의 감정을 가질 거면 집에 가서 애나 보는 것이 낫다. 막 이렇게 엄청나게 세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집사요, 권사요, 장로요, 그렇다라고 하면 공동체적인 그런 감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공동체적인 감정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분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집사요, 권사요, 장로가 왜 됐습니까? 개인적인 감정에 빠져서 우리가 살아갈 거면 그런 직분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더욱더 신앙적으로 온전하게 되기 위하여 교회 공동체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능력으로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에 너무너무 소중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공동체적인 감정이 있어야 돼요. 다윗이요, 혼나고 난 다음에 정신이 번쩍 났어요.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개인 감정은 억누르고, 그렇죠? 억누르고 그때부터 공동체적인 감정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공동체적인 감정을 가지고 모든 것들을 처리해 나가요. 맨 먼저 다윗 왕을 맞이하러 나온 사람이 시므이잖아요. 시므이. 근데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 왕이 피난을 할 때 친족이라고 하는 이유로, 사울왕의 친족이라고 하는 이유로, 가족이라고 하는 이유로 무조건 그냥 거기다 대고 저주하고 돌을 던지고 욕지거리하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승리하고 지금 귀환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베냐민 사람 천 명을 자기 뒤에다가 대동하고 왕 앞에 가장 먼저 달려나와서 엎드립니다. 그리고 왕이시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성경의 말씀이 십구 절 또 이십 절의 말씀에 있는데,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그랬어요. 여러분, 뭡니까? 회개를 한 거죠. 그렇죠? 회개를 했어요. 근데 이 회개가 참된 회개인가? 거짓된 회개인가? 가만히 살펴보면 참된 회개라고 하는 건 뭡니까? 내가 탁 나와가지고 잘못했습니다. 나를 음? 벌하여 주옵소서. 이게 참된 회개 아닙니까? 그런데 그 뒤에다가 천 명의 사람을 대동하고 왔어요. 그죠? 천 명의 사람을. 사람들을 동원한 거죠. 사람들을. 천 명의 사람들을 대동하고 와가지고 왕 앞에서 제가 엎드리면 되죠, 지금. 제가 엎드리면 되죠. 아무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가장 먼저 제가 왔잖아요. 자랑스럽게 다른 사람들이 안 올 때 내가 가장 먼저 왔잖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장면을 생각해 보면 이것이 참된 회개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부하 장수가 어떻게 나옵니까? 왕이시여, 제가 죽여버릴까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그러면서 이 사람을 살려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어, 칼이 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개인적인 감정은 뭡니까? 개인적인 감정은 그 부하의 마음하고 똑같죠. 개인적인 감정은. 그렇지만 공동체적인 감정은 뭡니까? 회개하면 용서한다. 이게 신전정치 아닙니까? 지금 막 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뒤에 대동하고 왔잖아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근데 회개하면 용서한다. 이것이 신정정치의 큰 그 주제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왕이 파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 회개를 받아준 거예요. 그것이 거짓된 회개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받아준 거예요. 공동체적인 감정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솔로몬 때에 이 시므이가 처형을 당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두 번째로 또 반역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솔로몬이 볼 것도 없는 거야. 지난번에 아버지 때도 반역을 했는데 또다시 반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물어볼 것도 없어요. 재판도 필요 없어요. 그냥 당장에 가가지고 죽여버렸어요. 왜냐하면 두 번째 반역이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로 맞이하러 나온 사람은 시바하고 므비보셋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바를 잘 알죠? 시바는 므비보셋의 종이었어요. 근데 다윗 왕이 피난을 갈 때에 피난을 갈 때 이런 격변기에 내가 잘만 처신하면 한 재산 얻을 수 있겠다. 그래서 자기의 주인이었던 므비보셋을 모함합니다. 저 사람이 반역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막. 그랬더니 그 공로로 다윗 왕이 그러면 므비보셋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은 다 네 거다. 이래가지고 이것을 약속해 줬어요. 약속해 줬어요. 근데 이제 뭐 왕이 귀환하고 있잖아요. 왕이. 왕이 귀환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난번에 피난했을 때 그 받았던 그 약속을 내가 이번에는 가서 받아내리라. 그래가지고 자기 자식들 다 동원하고 벌써부터 그거 약속을 받으려고 종들까지 다 준비해놨어요. 종들까지. 이래가지고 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 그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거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벌써 여기 보면 약속만 받은 것이 아직 그 재산을 완전하게 받은 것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도 아직 종인데도 종을 벌써 몇 명이나 스무 명이나 다 준비해놓고 지금 그거 받으려고 말이죠. 지금 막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기가 막히잖아요. 그런데 세 번째로 등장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이었습니다. 왕이시여 저건 다 모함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이 므비보셋은 굉장히 착한 사람입니다. 보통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 안에서 그와 같은 분들이 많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주 착한 사람인데 첫 번째로 보면 발을 꾸미지 않았어요. 그 기간 동안에. 다윗 왕이 피난을 가고 있는 그 동안에 발을 꾸미지 아니하고 세탁하지도 아니하고 수염도 안 깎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왕이 지금 도망치고 있는데 발을 깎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수염도 못 깎죠. 옷을 세탁할 수도 없습니다. 왕이 그와 같은 처지에 있으니까 왕이 가지고 있는 고난에 나도 동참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사람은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이 사울 왕가의 후손인 나를 그래도 왕자 대우해가지고 궁전에 머물게 해주고 재산도 주고, 그리고 밥 먹을 때는 항상 왕 옆에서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주고, 왕이시여 저는 절대로 이 은혜를 잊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가 반역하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만약에 시바가 저렇게 재산을 원한다라고 하면 다 주세요. 그냥 다 주세요. 제가 원하는 것은 왕이 귀환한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재산이 저에게 필요 없습니다. 그런 헌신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므비보셋이에요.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가만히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므비보셋이 한 말이 더 옳은 것 같아. 그죠? 도망칠 때는 급하니까 시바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다시 오면서 정신도 좀 차리고, 그래서 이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말이 더 합당하고 옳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판결을 내리느냐, 재산을 나누라 그랬습니다. 재산을 나누라 그랬어요. 자, 개인적인 감정은 둘 중에 하나죠. 이것을 다 빼앗아서 이렇게 줘버려? 그런데 개인적인 감정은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은 왕으로서의 권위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공동체적인 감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의 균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균형을. 균형을. 그래서 재산을 나누라. 내가 피난 갈 때는 다 주라. 그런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나눠버려라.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요, 다윗이 오늘날까지 욕먹어요. 오늘날까지. 누구에게 욕먹어요? 수많은 주석가들한테 욕먹어요. 제가 주석을 다 이 부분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막 이게 찾아보니까 모든 주석가들이 다윗이 지금 정신이 없대. 어? 막 그냥 주석가들이 한 사람도 이렇게 다윗이 결정한 것에 대하여 찬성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오늘날 그 이후로 모든 설교가들이 다 욕해요. 저 보세요. 저도 지금 욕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므비보셋의 것이라고 하면 당연히 므비보셋한테 돌려줘야 된다. 이것이 이제 주석가들의 판단이기도 하고 설교자들의 판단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뭐가 옳은 것 같아요? 여기는 결론이 안 나 있어요. 여기는 나중에 어떻게 했는지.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므비보셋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는 재산에 아무런 욕심이 없으니까 다 주세요. 이게 옳습니까?
두 번째는 다윗 왕처럼 그냥 반 딱 쪼개가지고 양쪽에 나눠줍시다. 이게 옳습니까? 시바가 양심이 있다면 그 땅을 내어놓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것이 마땅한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보면 바르실래가 나옵니다. 바르실래가 나오는데 바르실래는 왕이 피난을 가가지고 요단강 동편에서 가장 어려울 때 삼 대 부호 중에 한 사람인 바르실래가 찾아와서 물질을 다 공개해가지고 다윗의 진영이 전열을 정비하는 데 있어서 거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환하면서 너무 그 은혜가 감사해서 특별히 불러가지고 너는 지금 나와 함께 가자. 예루살렘에 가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자. 내가 네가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들어줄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바르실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시여, 저는 늙었습니다. 왕에게 짐이 되기 싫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누가 됩니다, 오히려. 그랬더니 왕이 그러면 내 아들이 있지 않냐? 내 아들 김함을 내가 데리고 가마. 그래서 여러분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그 데리고 가가지고 그와 같이 대접을 해요. 그래서 어, 다윗 왕이 상은 어떻게 아주 풍성하게 그렇게 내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적인 어, 그 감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죠. 상벌이 명확해야죠. 그래서 벌은 어떻게 추상과도 같이, 은혜는 바다처럼, 그리고 상은 넉넉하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가지고 나라를 통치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다윗 왕은 어때요? 모든 왕들의 기준이 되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 다시 확산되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장마도 계속적으로 있고, 과연 우리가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까? 완전하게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 감정의 선을 잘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때는 막 우리 모두가 예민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개인 감정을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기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그래야 개인 감정에 안 빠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개인 감정에 안 빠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 나는 도무지 해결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 말은 성령님 나를 온통 주관하여 주옵소서. 내가 개인적인 감정에 빠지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성령님 내 모든 사고와 이런 것들을 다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이 감정의 선을 잘 유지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